투자를 시작했지만 수익은커녕 매번 계좌가 피바다 되는 사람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오늘은 돈 잃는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다섯 가지 결정적 실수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본다면 최소한 같은 함정에 빠지진 않을 겁니다. 확신이라는 함정, 감정으로 투자한다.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엔 확실해. 이건 무조건 간다. 하지만 바로 이 확신이 첫 번째 함정입니다. 확신은 분석이 아니라 감정에서 나옵니다. 뉴스에서, 유튜브에서, 주변 사람에게서 들은 말에 휩쓸려 다들 사니까 나도 사야 할 것 같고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불안감 때문에 투자가 아니라 도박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차트를 보면서도 근거를 찾는 척을 합니다. 이미 사고 싶은 마음이 결정돼 있으니 이제는 자기 확신을 뒷받침할 이유를 찾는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늘 감정을 조롱합니다. 당신이 확신하는 순간 그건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진짜 투자자는 확신이 아니라 시나리오를 가지고 움직입니다. 상승하면 어떻게 할지, 하락하면 어떻게 대응할지를 미리 정해두고 감정이 아닌 규칙으로 매매하죠. 손절을 미루는 사람들, 언젠간 오르겠지라는 착각. 두 번째 실수는 손절을 못하는 것. 투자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지금 손해보고 팔기엔 너무 아깝잖아. 조금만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하지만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나는 내 실수를 인정하고 싶지 않다는 자기 합리화입니다. 시장은 냉정합니다. 내가 산 가격은 세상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주식이 떨어지는 이유는 나 때문이 아니라 그 기업의 실적, 금리, 경기, 자금 흐름 때문이죠. 언젠간 오르겠지라는 희망은 투자 계좌의 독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물타기로 이어지고 물타기는 결국 패닉셀로 끝납니다. 손절은 패배가 아니라 자기 자산을 지키는 전략적 퇴각입니다. 군대가 전쟁에서 후퇴한다고 전쟁 전체를 포기하는 게 아니듯 투자에서도 손절은 다음 기회를 위한 생존의 기술입니다. 뉴스에 반응하는 투자자, 정보의 노예가 된다. 오늘 금리 인상 소식 나왔대. 미국장이 급락했대. 유명 투자자가 저 종목 샀다더라. 이런 뉴스 한 줄에 마음이 요동치는 사람, 그게 바로 정보의 노예형 투자자입니다. 문제는 뉴스가 이미 과거의 사건이라는 점이에요. 시장은 이미 그 뉴스를 반영하고 움직인 뒤입니다. 뉴스를 보고 매수하면 이미 다른 사람들은 매도 중일 확률이 높죠. 특히 유튜브, 커뮤니티, 에스엔에스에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말이 들리기 시작하면 그건 거의 꼭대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정보를 빠르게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정보를 해석하는 능력입니다. 뉴스를 보는 목적은 지금 사야 할 이유를 찾는 게 아니라 시장의 변화를 예측할 단서를 읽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오를 때 주식 하락만 외치는 사람은 단편적인 정보 소비자입니다. 하지만 진짜 투자자는 그럼 어떤 섹터가 반사이익을 볼까? 를 생각합니다. 정보의 방향을 역으로 읽는 사람이 결국 돈을 법니다. 계획 없는 투자. 오늘은 감으로, 내일은 운으로. 네 번째 실수는 계획 없는 투자입니다. 투자를 시작할 때 얼마를 벌겠다보다 어떻게 대응하겠다가 먼저 정해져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초보자들은 계획 없이 돈을 넣습니다. 이번엔 느낌이 좋아서 친구가 벌었다길래 지금 들어가야 늦지 않을 것 같아서. 문제는 이런 투자가 대부분 수익이 날 때는 운 좋게, 손실이 나면 이유를 모르게 끝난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신의 매매 기록을 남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수의 원인을 복귀할 수 없죠. 투자는 마라톤입니다. 매번 왜 샀는가, 왜 팔았는가를 기록해야 자기만의 투자 시스템이 생깁니다. 계획이 없는 투자자는 결국 시장이 주는 심리적 롤러코스터에 흔들리며 자기 돈이 아니라 자기 감정과 싸우게 됩니다. 당신이 감정의 기복이 심할수록 그만큼 당신의 계좌는 출렁입니다. 남의 투자법을 따라하는 사람들. 마지막 다섯 번째 실수는 남의 투자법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 유명 유튜버가 추천했대. 이 책에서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 고수들이 이걸 산대. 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입니다. 그 사람이 그렇게 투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사람의 자본 규모, 리스크 허용도, 투자 기간, 생활 패턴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당신의 상황과 전혀 맞지 않죠. 예를 들어 십억 가진 사람의 십 퍼센트 손실은 일억이지만 일천만 원 가진 사람의 십 퍼센트 손실은 백만 원입니다. 심리적 충격의 크기가 다르죠. 투자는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는 싸움입니다. 남의 방식을 참고할 수는 있지만 그걸 그대로 복제하면 남의 돈 버는 구조에 당신이 갇히게 됩니다. 성공적인 투자자는 항상 나만의 원칙을 세우고 그 원칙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남이 뭐라 해도 자신이 세운 기준을 신뢰하죠. 마무리, 돈을 잃지 않는 게 곧 버는 길이다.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절대 돈을 잃지 않는 것이다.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절대 잊지 않는 것이다. 돈을 버는 사람들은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다만 돈을 잃지 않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죠. 투자에서 이기는 사람과 지는 사람의 차이는 지식보다 심리, 감정보다 규칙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꼭 기억하세요. 확신에 취하지 말 것, 손절을 두려워하지 말 것, 뉴스에 휘둘리지 말 것, 계획 없이 움직이지 말 것, 남의 투자법을 맹신하지 말 것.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시장의 팔십 퍼센트는 피할 수 있습니다. 투자는 돈과 싸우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과 싸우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내 감정이 아니라 내 원칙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투자, 감정이 아닌 원칙으로 움직이길 바랍니다.